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거 하나 살펴보죠. 제가 적격증빙에 대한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사업하시는 분들께. 근데 이제 적격증빙이 부가가치세 신고나 종합소득세 신고 때 필요한데, 부가가치세 신고 때 매입세 공제는 적격증빙이 없으면 받지 못하는데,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비용 처리는 적격증빙이 없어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적격증빙이 없어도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면 적격증빙을 안 받고 대부분의 지출을 그냥 비용 처리를 하면 안 되는 거냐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게 케이스가 많아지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일단 먼저 적격증빙이라는 거는 뭐 다들 잘 아시죠? 세금계산서, 계산서, 카드전표, 현금영수증, 요거 네 가지를 적격증빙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 네 가지 중에 하나가 없으면 부가가치세에서는 매입세액이 불가능하죠. 공제받는 게. 하지만 종합소득세에서는 비용 처리가 가능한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고요. 적격증빙이 아닌 게 뭐냐라는 건데, 뭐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간이영수증 뭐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뭐 거래하고 나면 거래명세표나 거래명세서, 그 다음에 뭐 견적서 이런 것들을 받아도 여기에 보면 사업자 번호도 들어가 있고요. 금액도 있고 부가가치세도 심지어 나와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런 거는 적격증빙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일반적인 영수증일 뿐이고. 자, 그래서 여하튼 간에 적격증빙이 없으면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는 받을 수 없지만 종합소득세에서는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비용 처리가 종합소득세에서 가능하려면 증빙불비 가산세라는 거를 내줘야 돼요. 실제 사업에 지출한 게 맞다 그러면 당연히 사업을 하다가 발생한 비용이니까 처리를 해줄게. 근데 적격증빙을 받지 않은 너희의 책임도 있으니까 그 책임에 대해서는 증빙이 없다는 가산세를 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지금 2%거든요. 그러니까 처리해야 되는 금액에. 그래서 그 2%의 가산세를 부담하고 그리고 나서 비용 처리를 해라, 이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지금 제목에 제가 3만 원을 초과 이 문구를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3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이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3만 원 미만의 비용은 적격증빙이고 그냥 영수증이고 상관없습니다. 그건 대상이 아니고요. 지출한 금액들 중에 3만 원을 초과했을 때 그 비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종합소득세 신고 화면에서 신고를 하시다 보면 중간에 이제 가산세 항목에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증빙불비 가산세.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표시를 해가지고 가산세를 납부하고 비용 처리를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비용을 100만 원어치 지출했는데 적격증빙이 없다 그러면 여기에 100만 원이 되는 거고요. 나머지 2만 원의 가산세액을 여기 추가해가지고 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증빙불비 가산세라는 걸 부담하면서 비용 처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굳이 왜 가산세를 내면서까지 비용 처리를 해야 되냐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증빙불비, 지금 적격증빙이 없는 지출이 100만 원이 있고요. 그리고 적격증빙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세율을 20% 적용을 받는다고 가정을 해보면 일단 100만 원에 대해서 증빙불비 가산세로 2만 원을 내야 되겠죠. 근데 이 지출 100만 원을 비용 처리함으로 인해서 여기에 20%인 20만 원을 세금에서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2만 원을 내더라도 20만 원을 줄이면 이 18만 원의 차액만큼 세금 절감액이 생기기 때문에 적격증빙이 없더라도 가산세를 부담하면서라도 이 100만 원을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물론 이게 소득세율이 2%보다 낮으면 굳이 비용 처리를 할 필요가 없겠죠, 당연히. 근데 2%보다 낮은 세율은 없죠. 제 최저세율이 6%다 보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이익이 나는 경우에는 이렇게 가산세를 부담하더라도 종합소득세에서는 비용 처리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주의하셔야 돼요. 이렇게 적격증빙을 받지 않아도 지출을 했으면 비용으로 인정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예를 들어서 첫 번째는 실제 지출, 그러니까 사업과 관련한 지출이 아닌데도 이 부분을 비용으로 산입하는 경우, 또 하나는 적격증빙을 받지 않고 받으려는 노력을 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지출을 한 다음에 그거를 비용 처리를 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 경우들은 피해야 되는 게, 이게 허용은 해 놓았지만 아주 불가피한 경우에만 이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원칙적으로는 적격증빙을 받아야 하지만 불가피하게 그럴 수 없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사업을 하다 보면 그런 경우를 한정해 가지고 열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일 때만 사용해야 되는 거지, 이거를 남용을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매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면 그 신고 자료를 분석하거든요, 국세청이. 근데 이제 매입했던 전체 금액 그리고 비용 지출 금액이 손익계산서에 나오니까 그 금액과 적격증빙을 수취한 금액의 비율을 따져가지고 그 차이가 너무 과다할 경우에는 이 사람의 신고 성실도를 낮게 보는 거죠. 그리고 신고 성실도를 낮게 보면 세무조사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용을 하면 안 되는 문제가 있고요. 실제로 이거를 남용을 하게 되면 요런 안내문을 받아요. 종합소득세 신고하기 전에.
적격증빙 과소수취 안내 이렇게 돼가지고 귀하의 종합소득세 신고서 자료를 분석했더니 우리 국세청이 보유하고 있는 적격증빙 자료 금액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올해 신고부터는 매입 비용에 대해서 적격증빙 수취 여부를 다시 한번 검토를 하세요 라는 경고 아닌 경고를 날려주죠. 자, 오늘은 3만원 초과 비용에 대해서 적격증빙이 없는 경우 어떻게 비용 처리를 하는 건지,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처리하는 방법을 남용하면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증빙으로 비용 처리할 때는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많이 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도 적격증빙 받는 거에 대해서는 항상 쓰셔야 됩니다. 자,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